안녕하세요. 전 친구 한 명도 없거든요의 남희정 작가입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전성기입니다. 나는 허름한 빌딩에서 일하고 허름한 집에서 살고 있었다. 내 전성기는 언제 올까? 이 글을 책에 적고 있을 때 갑자기 이 마음이 떠올랐다. 지금 내 마음이 전성기일 수 없다면 성공한 후엔 과연 내 마음이 전성기일까? 이영표 선수가 오랜 세월 꿈꾸던 걸 이루고 처음 들었던 마음이 이거였다고 한다. 이게 뭐야? 꿈을 이뤘는데 그의 마음은 전혀 기쁘지 않았다고 했다. 지금 내 마음의 전성기를 이루지 못한다면 나중은 과연 가능할까? 마음이란 곳은 저절로 아름다워지는 법이 결코 없다. 미움, 질투, 화냄의 잡초를 하나하나 뽑아내야 아름다워지는 노력의 정원이다. 전성기는 전성기로 가는 내 맘, 오늘도 미움의 잡초를 뽑았다. 나는 늙어가는 것이 좋다. 난 늙어간다. 흰머리가 잔뜩 생겼다. 앞머리를 까면 무서워서 확 덮는다. 할머니 같아서 어느덧 옆머리 전선에도 흰 눈이 내렸다. 눈도 침침해졌다. 내가 문서 보는 걸 보고 동료가 한 소리를 한다. 안경 껴야겠다고. 나도 모르게 눈이 찡그렸나 보다. 나더러 젊어서 부럽다고 했던 직장 언니들도 있었는데 이젠 동료와 띠동갑에 20년 나이 차이도 난다. 난 더 이상 동료들과 경쟁하지 않는다. 이미 라이벌을 버릴 나이가 지났기 때문이다. 난 동료들이 예쁘면 아주 충분히 칭찬해준다. 질투는 나이를 먹어감과 동시에 옅어졌다. 평생 한 교사인 나는 그동안 만든 자료들을 무제한 공유한다. 차비와 시간을 들여 받은 교육을 무료로 가르쳐준다. 죽으면 가져갈 기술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띠동갑 동료는 가정사를 내게 상담한다. 내 인생 문제도 사실 해결을 못했는데 나는 점심시간에 밥을 어디로 먹었는지 모르게 동료의 가정사에 푹 빠져 상담해준다. 점심 좀 편히 먹게 해주지 매번 따라온다. 선생님 이뻐요. 늘씬해요. 이런 얘기는 이제 가물에 콩나듯 듣는다. 쌤 엄마 같아요. 포근해요. 편해요. 라는 말을 듣고 심지어 달려와 안기는 애들도 생겼다. 엄마와의 공통점이 턱살이란 얘기도 듣고 심지어 어떤 학생이 엄마보다 훨씬 앞선 나이가 되어버렸다. 아이도 없는 내게 아이들이 안기면 뭉클한 느낌이 든다. 그래서 자식들이 그리 반항해도 다들 키우며 사시나 보다. 허리까지 오던 옷들이 이제는 엉덩이를 덮는 옷들로 거의 교체되었다. 다채롭던 헤어스타일은 어느덧 단발과 컷을 반복하다가 빠마를 간혹 한다. 젊은 동료에게 여자들은 왜 나이 들면 머리가 짧아지냐는 질문을 듣는다. 그것도 모르니? 귀찮아서지. 외모 지상주의에 몹시 빠져있던 내게 어느 순간 외모가 옅어 보이고 심성이 보여진다. 당신의 젊음이 당신의 상이 아니듯 나의 늙음도 내 잘못이 아니.
대한 벌이 아니다 라는 영화 대사에 가슴이 쓰라리던 늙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하지만 늙어가며 내가 알게 되는 것이 있다. 칭찬해도 더 이상 춤추지 않고 비난해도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내 마음의 안정감을. 나는 육체적 매력은 점점 시시해진다. 하지만 바위같이 단단해지는 내면은 내 마음에 휘파람을 불게 한다. 나는 늙어가는 것이 좋다. 여자에서 인간으로 되어가는 나와 매일 만나는 기쁨. 성숙의 기쁨.